윤석열 대통령이 현재 임시로 사용 중인 서울 용산청사 오 층 집무실은 부인 김건희 여사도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접견실로 전환될 예정입니다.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용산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오 층 집무실은 한미 정상회담으로도 썼고 여러분이 많이 찾아오셔서 그 자체로 용산에서 새 역사를 쌓아가는 곳이라며 제이 집무실로 쓰고 귀빈 접견실로도 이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 오 층 집무실은 접견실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김 여사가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다용도 접견실로 쓰이는 차원이라며 다만 김 여사의 전용 공간이나 영부인 전담 제이 부속실과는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관계자는 용산청사 이 층에 대통령 주 집무실이 완공되는 시기에 대해선 유월 중순에서 말 사이로 해뒀으며 콕 집기는 어렵고 대강 오는 십구 일경이라 예상하고 있다 말하였습니다. 김 여사의 공개 행보와 관련해선 한미 정상회담 때도 이번 현충일 추념식에도 주요 행사에는 계속 나오실 것으로 보인다 말하였습니다. 그러면서 현재 부속실 내에 김 여사의 행사가 있을 때 같이 돕고 지원하는 인력이 두 명에서 세 명이 있다. 더 늘어났다거나 다른 형태의 전담식으로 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윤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대통령 배우자의 일정과 활동을 관리하던 제이 부속실 폐지를 공약으로 내걸었고 공약에 따라 대통령실은 제이 부속실 직제를 폐지하게 되었습니다. 집무실을 다용도실로 전환하고 김 여사의 대통령 집무실 사용 여부를 공식적으로 비춘 것은 그만큼 언론에서 김 여사의 방문이 폐지된 제이 부속실과 관련된 활동으로 공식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냐는 여론이 높아 이를 의식한 듯 비춰집니다. 이상 용산정책연구소였습니다.